아, 이게 진짜 쉽지 않네요.
착하게 살 필요가 없어.
아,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혹시 가수 지누션의 션 아시나요?
네, 알아요.
네, 안녕하세요.
그렇죠! 당첨! 방송 나왔어요. 진짜 방송국에서 나왔어요, 어머니.
이경규 씨네요.
아, 안녕하세요. 아, 추워요.
어머, 나 화장 지우고 세수했는데 오시면 안 되는데.
아, 화장을 다시 하시면 되잖아요. 중요한 건 저녁이에요, 어머니.
아, 근데 우리 밥이 없어요.
밥을 하시면 돼요.
도와드릴게요.
밥, 식사 안 하셨죠?
네.
그 문제는 화장 때문에 그러신 거 아니에요.
네.
화장하세요, 어머니. 저희가 기다릴게요. 누구누구 계세요?
저 혼자 있어요.
어머나, 심심하시겠다.
안 되지요. 딴 집 가셔야죠.
예?
방송 촬영분 나와야지요. 아니, 저 혼자 있어도 상관없는데 방송 분량 뽑으려면.
<laughs> 아니, 그냥 혼자 계셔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럼요.
그럼 어떡하죠? 좀 기다리시면 안 돼요? 한 5분?
아, 기다리죠.
5분 기다리세요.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볼 때 재밌는 분이요.
방송 걱정까지 해주시고.
방송 분량 걱정해 주는 거 보니까 올라가서 뭐. 아니, 네가 써니 가서 요리 좀 해줄 수 있지?
아니요, 저는 요리를 못해요.
뭐야?
제가 못하는 그 하나가 요리예요. 태영이 요리책이라도 갖고 오고 그랬어요.
아니, 그 뛰어 그러면 방 안에서.
<laughs> 네, 그 외의 거, 요리 외의 거는 다 할게요. 제가 반가웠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아, 다 올라와야지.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이고, 화장하셨네요.
아, 입술 발랐어요.
아, 입술 말라. <laughs> 입술이 빨가니. 참 좋으시네.
아니, 저기는 옛날에 뵀어요.
예.
서울여대에서.
아, 서울여.
예, 오셔서 활동하셨, 예, 예.
네, 강연할 때. 네.
아, 강연할 때.
네.
아.
그때는 아우, 막 부끄러워서 인사도 못 했는데,
거기 서울여대
네.
네, 예, 거기서 공부 조금 했어요.
어떤 일로? 아,
학교.
<laughs> 안녕하세요.
그러셨구나.
아유, 부끄러워 죽겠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좋으시네요. 들어갈까요? 예, 예. 아, 텐션이 참 좋으시네요.
션의 선한 마음이 통한 답십리 뉴타운 어느 어머님의 저녁 속으로 들어간다.
어머나, 이거 먹네. 누구누구 사세요?
저희 네 가족이에요.
아, 그래요?
아들, 딸, 남편.
예. 네. 아빠는 어디 또 출장하셨습니까?
아빠는 지금 어머님이 좀 아프셔서 대구 갔어요.
아, 대구.
지금 좀 올라오고 있는 길이에요.
아, 그래?
저도 지금 회사 갔다가
아, 그래요?
일요일인데 회사를.
바빠서. 갔다가 지금 막 와가지고 누워있는데, 아, 화장 지우지 말고 더 이쁘게 나와야 돼.
아, 그러니까요. 아. <laughs> 원래 제가 뭐 식사 차려야 되는데 뭘 차릴까요?
깜짝 놀랐네.
예?
어떻게 해야 돼요?
아니, 어머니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됩니다. 원래 밥은 있죠?
네. 밥은 찬밥, 저기 밥솥에 있는 밥인데.
예, 그럼 우리, 아, 그럼 괜찮아요, 어머니. 반찬 뭐, 예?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다 똑같아요, 사람 사는지. 뭐 도와드릴 게 있습니까, 어머니?
아니, 도와주실 건 없고요.
예, 예.
국하고 밥은 다 있는데 차례일까요?
아, 예, 차리면 되죠, 뭐. 예, 예. 천천히 하시면 됩니다.
아유, 부끄러워서 큰일 났네.
아, 괜찮아요. 많이 부끄럽게 뭐가 부끄러우세요? 그냥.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말 좀 물어봐 주세요.
예.
<laughs> 좀 이야기를 하고 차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아니, 제가 간단한 거 물어봐요. 예, 어떻게 해서 살게 됐는가.
아, 그래요? 아, 그래요?
도와드릴 거 있으면 시키세요.
도와주실 거는 김 잘라주세요.
예, 예. 그거. 아, 우리 시연을 본 적이 계시구나.
네.
원래 여기 오시기 전에 어디 살았어요?
저 중계동.
중계도.
네. 아이들 크고 저희가 이사 왔지요.
예. 아.
저 반찬은 따로 안 하고요. 두부만 부쳐드릴게요.
예?
두부만 부쳐드릴게요.
아, 좋죠. 반찬 있으면 제가 꺼내놓을게요.
아니요, 열지 마세요.
아. <laughs>
<laughs> 김치 밑에 여기.
여기 김치 담으신 거예요?
네. 아니요, 이모가 담아줬어요.
이거는 무슨 김치예요?
이건 저기 논산, 제가 고향이 논산인데 논산 친구가 해온 건데 이거는 지금 먹기에는 좀 짜고요.
아, 그렇죠.
요거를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봐요.
이모가.
우리 아빠는 뭐 하세요?
은행 다니다가 올해 정년했어요.
아, 예, 예. 아, 그러세요?
네, 정년퇴임했어요.
이쪽 잘하죠, 이거.
네, 작은 걸로 해도.
어우, 냄새가 아주 그냥. 이제 와이프는 음식 솜씨가 좋아요.
다 잘하시지 않아요?
예, 책도 내고.
아이도 잘 기르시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 썬 아무것도 다니는 거 왜 아무도 몰라요. 아, 참.
애기도 잘 봐요.
그러니까 심지어 애까지 잘 보는데 지금 뭐 애 볼 사람도 없고 지금.
기똥차게 봐요.
아.
청소라도 할까요? 여기 뭐 깨끗하게 청소 잘하고. 내가.
<laughs>
어머니, 집에 뭐 치울 거 있으면 있잖아요.
네. 치울 거 없어요. 워낙 평소에 깔끔하게 살기 때문에 <laughs> 치울 게
단호하신데요.
아니, 뭐 빨래 같은 것도 내놓으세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없어요.
이게 뭐예요?
네, 입맛에 안 맞아도 다 드세요?
아, 그럼요. <laughs> 아, 입맛이 안 맞아도 다 먹어요. 이게 뭐예요? 어머니, 우리 계란 후라이 한 세 개 할까요?
네. 진짜 할까요?
예, 계란 말이 같은 거 못 하시죠?
계란말이 할 줄 아는데 안 하고 싶어요.
하시잖아요.
할 줄 아는데 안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럼 계란 후라이는요?
네, 할게요.
계란 후라이를 합시다, 그러면.
네.
아, 왜? 어머니, 요거를 우리
네.
덜어야 될 텐데.
접시에다가 덜어서 이쁘게 놓읍시다.
네. 네. 놓아보세요.
네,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걸 할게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맛있는 거 많잖아.
냉장고 속 어머님의 반찬들이 접시에 담겨 빛을 보는 사이 어머님의 두부부침도 노릇노릇 먹음직한 비주얼로 변신한다.
약간 섞었네요. <laughs>
<laughs> 아니, 접시 달라고 그러면 뭐라 그럴까 봐. 됐어, 그만해요, 이제 접시는. 이거 뭐예요?
국.
무슨 국이에요?
아욱국. 아욱국 아침에 끓여놨는데
이야, 비장의 카드가 있다. 이거 봐, 내가 얘기했잖아. 아웃국. 요리 솜씨가 좋으신데 안 하셨고, 그죠?
잘해요.
<laughs>
<laughs> 원래 잘해요. <laughs> 아니요?
귀찮아하시죠?
되게 부지런해요.
우리 조금 전에 계란 하자고 그러니까 하지 말자고 그랬잖아요.
계란말이는 귀찮죠. <laughs>
어머님 앞에서 선하게 변한 경규가 솔선수범 국을 담으면 경규바라기 시원이 바톤터치받아 국을 식탁으로 안전하게 배달한다.
답십리 뉴타운에서 왔어. 맛있는 아욱국과 함께 오늘 같이 추운 날은 아욱국이 최고예요.
이 한 끼는 비장의 반찬들을 총출동시킨 어머님, 요리보조 경규, 요알못 션, 세 사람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여 만들어낸 답십리 뉴타운의 대화합 밥상이다.
아, 무슨 일 하세요?
사회복지사예요.
아, 그럼 저
사회복지사요.
<laughs>
너도? 어?
아니요, 저희 그렇게 인지가 많이 돼 있더라고요. 그냥 제가 하는 일은 아닌데, 예, 청소년 아이들이 저를 그냥, 예, 사회복지사로 많이 인지하고 있더라고요.
좋은 일 많이 하시니까.
정말 그냥 훈훈한 방송입니다. <laughs>
눈이 너무 아름다우셨어요.
드시죠.
네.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드세요.
아, 제가 동국대학교 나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여기 다 모였는데요.
<laughs> 다 모였네요. 다 모였어요. <laughs> 근데 김을 너무 길게 넓게 자르셨어요.
그쵸.
예, 왜 그러셨어요? <laughs> 왜 그러셨어요? <laughs> 조그맣게. 가위 저기 걸려 있어요. 예. <laughs>
한 마리 더 자르죠 뭐.
자칭 악마 경규도 밥상 앞에서는 세상 순수한 표정이 절로 나온다. 결국 선은 승리한다. 천사 션의 행복한 먹방에 혼밥할 뻔한 어머님도 따뜻한 한 끼의 온도를 느끼는 중이다.
사회복지 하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 일을 하신 지.
10년?
오래 하셨네요.
네.
어떤 뭐 이유가 있으셨어요? 사회복지를 하셔야겠다?
그냥 살림하다가.
아, 살림하시다가?
네. 복지관에 그 자원봉사를 나갔는데 그분이 한 끼만 드신대요.
네.
그래가지고 보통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밥을 막 여자분인데 이만큼 싸놓고 드시는 거예요.
네. 네.
그 한 끼로 다. 그거 보니까 이렇게 수수하게 나와서 조금 시간 때우면서 자원봉사 하는 것보다 현장에서 내가 직접 일을 해야 되겠다 생각해서 서울여대에서 그 공부를 한 거죠.
아, 공부를 그러니까
네.
늦게 공부하시면 좀 힘들지 않으세요?
안 헤어져서 너무 힘들었어요.
네?
안 헤어지니까. <laughs>
아, 그래서 서울여대에서, 제가 서울여대 지금 16년째 매년
네.
아.
강연을 가거든요. 네, 근데 거기에서 이제 평생교육원에서 공부하실 때 뵀었다.
네, 뵀어요.
아.
네, 저 봤다고.
뵀는데, 뭐 되게 부끄러워가지고 아는 척도 못하고.
아, 그런데 같이 식사를 하시겠네요.
예. 그러게요. 세상에. 가문의 영광이에요, 지금. 어떡하면 좋지?
<laughs> 근데 어머님, 저 사회복지사 어디서 하세요?
어르신 돌봄센터라고 지금 올해 보건복지부에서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가 시작됐어요.
아. 아.
그 사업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양보호사분이 아니라 생활관리사분이 가셔서 말벗, 뭐 간단한 생활지원 이런 거 하는데 이제 관리자로 있는 거죠.
예. 아, 그분들을 관리하시고.
네.
아.
하시면서 제일 어려운 거 혹시 있으셨어요? 제일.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될 때 감정이입이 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이제 마음적으로는 해드리고 싶은데 이제 제도상으로는 혜택을 못 드리는 부분.
네.
뭐.
그리고 어떤, 예를 들어서 어떤 거예요?
시작하는 그 맞춤 돌봄이라는 것이 그전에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직접 가셔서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모든 걸 다 해주셨단 말이에요.
예. 예.
빨래, 뭐 청소 이런 걸 해줬는데 고령화 시대가 자꾸 되잖아요. 돌봐야 될 사람이 너무 많아지니까 그 예산으로 많은 사람한테 혜택을 주려고 하다 보니까 정책이 조금 바뀌었는데 그 제도는 요양보호사 선생님이 가는 게 아니라 생활관리사 선생님이라고 요양보호사 선생님처럼 교육을 안 받으셨던 분들이세요.
예. 예.
그런 분들이 보수는 조금 적게 해서 파견을 하는데 요양 선생님처럼 똑같이 해드릴 수는 없는 거죠.
아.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거를 지금 시작이라 되게 힘들어요.
그 복지사 하시면서 가장 보람이 있을 때는 언제예요, 어머니?
그 전에 제가 뭔가를 조금 도와드렸다기보다는 저는 그냥 제가 하는 일이기 때문에 좀 신경을 더 써서 도와드렸는데 그분이 청소하시는 분이셨는데 너무 감사하다고 그 새벽에 김밥을 한 30줄을 말아서 제 책상에다 갖다 놓고 가셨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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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아 이런 되게 뭐 가슴이 막 네.
그런가.
우연한 계기로 시작해 10여 년째 사회복지를 위해 뛰고 있는 어머님. 힘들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욱 값진 보람이 있기에 오늘도 도움의 손길을 이어가고 있다.
어쩌면 이렇게 션하고 딱 맞는 집을 들어왔지?
그러니까요. 서울여대에서 한번 예. 그러려고 이렇게 우리가 좀 돌았나 봐요. <laughs>
<laughs> 션은 언제가 가장 행복해?
아, 뭐 그런 일을 할 때요? 제가 뛰게 된 이유가 그 은총이라는 아이를 만나고 이 아이 돕게 같이 이제 응원하겠다고 하면서 장애를 가진 아이들에게 제일 필요한 게 뭔가 그랬더니 우리나라에 어린이 전문 재활병원이 없더라고요.
맞아. 네.
그래서 그거 이제 어떤 재단에서 그걸 짓겠다 그래서 그 짓는 걸 돕고자 이렇게 뛰기 시작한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때 처음에 예산이 320억이었어요. 그 병원 짓는데. 그게 총 나중에 440억인데 그게 지어졌어요.
아, 그럼 네가 뛰면서 그 후원금을
혜영이하고 저하고 기부도 하고 그리고 또 모금도 하고 또 그리고 재단에서도 모금하고 같이 이렇게 해갖고
그러니까 모금하고. 야, 뭐 정말 대단하다.
끝까지 해서 지어야 되겠지라는 생각은 있었는데 그게 진짜 딱 눈에 이렇게 다 지어져 갖고 딱 그러니까 진짜 그건
야,
작은 인연을 시작으로 기적을 이뤄낸 션과 정혜영 부부의 선한 영향력.
모금을 얼마나 했어?
저하고 혜영이가 번 돈으로 한 게 한 55억 돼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진짜 사회복지사 두 분하고 <laughs> 사람 인생이 악마인데 <laughs> 이렇게 좋으신 두 분하고 이게 뭐 <laughs> 부끄럽습니다.
후원하시잖아요. 제가 알아요.
어떻게 알아?
알죠. 이제 하나씩 꺼내놓으려고. 하나씩 꺼내놓으려고. 후원하시잖아요.
그 아이들이 편지를 보내더라고.
네.
6명 정도가 내 하는데?
몇 명 하신다고 저도 들었어요. 네. 저 밥 좀 더 먹을게요.
네, 많이 드세요.
운동을 많이 하니까.
아.
오늘도 아침에 10km 뛰고. 네.
그러셨어요? 저는 바빠서 못 뛰었는데.
나중에 아침 누워 있었는데. 우리 어머님들 뭐 좀 운동 좀 하세요?
네, 헬스예요.
헬스요? 요새는 그러니까 어머님들도 많이 헬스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오래됐어요, 저는.
하루에 몇 시간 운동해? 헬스?
저요? 그러니까 근력 운동은 보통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고요. 그다음에 이제 달리기 한 1시간, 사이클 한 2시간. 그래서 평소 뭐 한 4시간 정도.
중독인데요?
내가 일주일 다 합쳐서 그 시간이 안 돼.
기부 철인이 맛있게 식사를 이어갈 때
두 분은 어떻게?
답십리 뉴타운 아이언맨의 러브스토리가 시작됐다.
아, 제가 이 회사 이전에 외국계 회사에서는 슈라고 예전에 저희 신종플루 때 플루 먹잖아요. 그걸 갖고 있는 회사예요. 근데 그 회사에 있을 때 선배가 소개를 시켜준다고 해서 저도 그때도 이제 막 밤 막 11시까지 일하고 막 그럴 때였어요. 일 때문에 바쁘고 해서 안 만나려고 하다가 선배가 굉장히 괜찮으신 분이라 안 나가면 실례다라고 생각을 해서 회사 근처에서 나갔는데 근데 이제 운동하고 겨울인데 반팔만 입고 아 시간도 없는데 하고 이제 갔는데 만났는데 예의가 너무 바르고 이미지도 좋고
첫눈에 반하셨군요.
네, 그래가지고 그때
그리고 또 치과 선생님.
<laughs> 아니 사실 그거는 뭐 치과라고 또 잘난 척 할까 봐 그게 좀 걱정이 되긴 했었어요.
의사 선생님.
예. 근데 되게 겸손해서 마음에 제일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첫인상이 좋았다는 거예요.
그렇죠.
좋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궁금한 건 이제 분명히 여자 입장에서도 또 있거든요.
네.
처음 보자마자 인상이 운동복 입고 아까 딱 오셨다고 했는데 첫 번째 딱 봤을 때 어땠어요?
네네. 저는 <laughs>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반팔을 딱 입고
갑자기 반팔을 입고.
내가 아이언맨이다 내가. 이제.
당황하셨을 것 같기도 하고. 예.
아, 좀 티내나.
아, 운동 좀 한다고 티내나.
저 이제 화이트 와인 마시.
네, 첫인상 그랬어요.
어쩌다 보니 예. 말려든 거죠.
겨울에 소개팅을 했는데 첫 만남에 반팔 입고 나와서 좀 당황스럽게
많이 당황스럽죠. 여자 입장에서는.
네네네.
뭐지? 왜냐하면 이렇게 차려입고 나와야 되잖아요. 막 셔츠에 막.
네, 그렇죠. 네.
너무 이 만남을 그냥 무성의하게.
네.
그러니까 그때는 사실은 시간도 없는데 앞으로 안 만날 생각을 하고 예, 그 주선자 때문에 약속을 지켜야겠다고 해서 이제 저도 좀 그런 식으로 성의 없이 나간 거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선자 때문에
네, 감사합니다.
또 친절하게 하니까 예, 제가 좀 놀랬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애프터 신청을 하고 두 번째 만남이 좀 더 제가 성의를 갖고 만나게 됐고 그리고 그때 좀 그 비호감이 좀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그때는 좀 잘 차려입고 나왔어요.
기억이 두 번째. 첫 번째 만남이 너무 강해.
너무 세서.
기억이 안 나는 것은 잘 차려입고 나왔다는 거야.
그래서 그때는 저는 아, 이 사람은 꼭 잡아야겠다.
그러니까.
확신이 왔어요.
네.
두 번째 만남 때?
네네. 100일째 됐을 때 100일 선물 같은 거 하잖아요.
네.
근데 그때 이제 프로포즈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완전 확신을 가지고.
근데 굉장히 독실한 크리스찬이거든요, 집안이. 그래서 이제 그때 서울에서 일을 하고 있지만 주말에 이제 집에 내려간 거예요. 부산에 교회에 있을 때 예배 볼 때 딱 찾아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반지를 사가지고 갔는데 길을 잘못 들었어요. 내비가
그때는 내비도 없지 않아요?
아니 내비 <laughs> 있지. 틀려가지고 하여튼 예배 시간이 거의 끝날 때 도착하란 거예요. 예배 시간에 딱 들어가서 옆에 앉으려고 했는데 근데 다행히 끝나고 나오는데 이제 마주쳤어요. 그래서 이제 해운대에 가서 편지를 써갔거든요. 그래서 이제 반지 끼워주면서 그 편지를 읽었죠. 그 프로포즈 하는 내용을. 그랬더니 되게 그냥 되게 건조하게 알았어. <laughs>
해운대 바다에서.
야, 약간 눈물도 흘릴 법한데 그냥 알았어 이렇게.
네.
눈물 흘릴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100일인데 만난 지 100일.
아, 너무 너무 좀 급하다라고 생각해요.
네네네.
근데 되게 전 그때 아, 부산 사람들은 그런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첫 만남부터 범상치 않았던 아이언맨과 친절했던 의사 선생님은 여전히 강인함과 다정함을 지닌 부부로 답십리 뉴타운의 행복을 전파하고 있다.
아니 그 고향이 논산이랬으면서요.
네.
그럼 이제 언제 때 올라오신 거예요?
20살 때?
오, 논산에서 왜?
시골이 싫었어요, 저는. <laughs> 서울에 오고 싶었어요. 서울에 오면 막 다 이쁜 옷 입고 다니고 피부가 다 하얄 줄 알았어요.
와, 서울 오면은 뭐 예쁜 옷도 입고 막 어떠셨어요?
네.
딱.
롯데 백화점 옆에 소공동 그 화이트 칼라.
네.
그때는 우리는 다 화이트 칼라를 막 좋아했잖아요.
네.
와이셔츠 입고 한 남자들이 쫙 나오는데 세상에 신천지 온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진짜 그때 예.
야, 시골에 있다가.
그랬어요.
아버님이 그 은행에 다녔다고 하셨잖아요.
네.
근데 어떻게 만났습니까, 아버님은?
시골 친구, 제 초등학교 동창 남자애가 같은 기숙사 룸메였어요. 같은 은행. 그전에는 기숙사를 줬었거든요.
예, 예.
근데 그 친구가 소개해서 만난 거예요.
아, 그 친구분이?
예. 그 친구가 소개해서 만나가지고 꼭 껴가지고 살고 있어요.
오. 예, 예.
<laughs>
아, 저 아까 언제 사진 보니까 아버님도 키도 크시고 멋지시던데?
키는 커요. 잘생겼어요. 근데 머리털이 좀 없어서 그렇지.
예, 예.
<laughs>
아, 그래도 뭐, 딱 당당하고 매력 있으시던데, 보니까.
좋아요. 네.
그죠?
고도예요, 사람이.
어떻게 해서 어머님께서 코가 기셨습니까?
쫓아다니니까 한결같이. <laughs> 한결같이, 예.
그거에 장사 없는 것 같아요. 그거에 장사 없는 것 같아요.
한결같이 쫓아다니니까.
아,
한결같이?
네.
진짜 혜영이도 저한테 1도 관심이 없었어요.
야. 아, 일도.
정말 1도. 그거를 그냥 꾸준히 한 1,000번은 <laughs> 1,000번 찍어서.
그게 아니, 몇 년 동안 따라다녔어?
그러니까 그렇게 오랫동안 따라다닌 건 아니고요. 처음 일단 전화번호 받는 데까지 좀 시간이 걸렸고요. 왜냐면 주위에서 아, 저 너무 안 어울린다. 그래갖고 예.
솔직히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솔직히 정혜영 씨가 아깝다고 생각했어요.
이러니까 대한민국 거의 전 국민이 그랬었어요.
<laughs> 아니 왜? 막 그렇게 했어요.
실제로 그랬어요. 주위에서 <laughs> 이런 이야기도 들었었어요. 진우 아니고? 그러니까 진우션
근데 진우면 이해가.
조금 이해가 갔나 봐요.
조금 이해가. 멋지다.